명지 아파트 싱크대 수도꼭지 누수로 교체했습니다. 네, 스테인레스 포크스 와이드 수전입니다. 이제 포크스처럼 물줄기가 넓게 분사되어서 나옵니다. 아주 설거지하기 좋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렇게 돌리면 이렇게 분사되어 나옵니다. 그리고 여기 눌리면 또 이렇게 또 해지면서 수압이 세지지요. 그래서 활용도가 좋습니다. 이제 누수 확인하겠습니다. 이렇게 물이 누수로 인해서 여기에 싱크장에 문제가 생겼습니다. 예, 누수되지 않습니다. 예, 누수되지 않습니다. 예, 누수되지 않고 잘 작동됩니다. 이렇게 물 새지 않습니다. 새어나가지 않습니다. 이렇게 싱크대 수도꼭지 교체가 잘 되었습니다.